실내 구조 및 디자인이 좋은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입니다. 현이네 집 정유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있는 단독주택 헤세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용인서울 고속도로 서수지 IC, 돌마 7호, 태봉로, 동천로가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돌마 7호를 통해서 태봉로, 동천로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헤세드 같은 경우는 현재 세 가지 스타일로 나와 있습니다. 단지는 총 23세대로 지금 단지형으로 구성이 될 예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주요 지하철역은 신분당선 동촌역이 4.1km, 자가용 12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학교는 수원에 있는 경기대학교로 7.2km, 자가용 16분 거리라 보시면 되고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는 약 4km 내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헤세드 같은 경우는 단지형으로 조성이 되고 있는 그런 집으로 보시면 되고요. 구조 및 가격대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헤세드입니다. 위치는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입니다. 분양세대는 총 23세대로 세 가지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세대별 차이가 있는데요. 136평에서 152평으로 연면적 70에서 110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3층 철근 콘크리트의 방 4개, 멀티룸 공간으로 나와 있고 욕실 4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헤세드 같은 경우는 승강기가 설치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요. 도시가스가 예정입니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및 마당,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범용 CCTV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릴 1호 세대는 실내 면적이 105평으로 나와 있는 대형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상주차장, 벙커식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시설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2대까지 가능하십니다. 1호 세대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2대까지는 가능하시고요. 외부 전기 조명, 방범용 CCTV 시공이 되어 있고 창고 공간이 마련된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고 공간입니다. 보일러 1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도, 전기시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마당입니다. 각 공간마다 특색 있게 디자인된 게 특징이고요. 석재, 데크 및 그리고 잔디마당 조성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방 쪽으로는 데크 및 석재로 해서 마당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경시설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기본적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범용 CCTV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순환식 구조로 지금 마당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복도 쪽으로도 출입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당이 이용하시기에 용이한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멀티룸 공간 쪽 마당 공간입니다. 타일 및 데크로 지금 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단 및 벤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방범용 CCTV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중문 자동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7칸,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층 면적은 32평에 멀티룸과 방, 욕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1호 세대는 대지면적 137평에 실내 면적 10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복도 쪽으로 승강기 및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1층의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창호, 바닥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마당 쪽 창호와 연결되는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스윙도어로 해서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천정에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 쪽으로 전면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에 라미네이트 바닥 원목으로 해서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체는 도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식탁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와인셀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2구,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 쪽으로 마당을 이용할 수 있는 출입문이 만들어져 있고 승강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승강기는 2인승 200kg짜리로 되어 있고요. 1층부터 3층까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2층 계단 쪽으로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서비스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 같은 경우는 면적이 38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과 욕실로 꾸며져 있고요. 2층 계단은 대리석 및 계단 센서 등 채광 창호, 철제 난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같은 경우는 거실과 주방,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전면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 쪽으로 에탄올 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원형 우물형 천정에 나인 매립 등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도장 벽체 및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테라스 공간입니다. 강화 유리 및 조적 벽체로 해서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다이닝 공간 및 가구 공간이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은 우물형 천장에 나인 매립 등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면 시스템 창호로 해서 보조 픽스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이 인덕션, 밀레, 후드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싱크볼 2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구 쪽 공간에는 수납장, 홈바시, 시스템 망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빌트인 냉장고, 냉장, 냉동 김치, 강판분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및 보조 주방 공간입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인덕션 2구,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호 및 보일러 1등급 세탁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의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창호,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에서 샤워시설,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3층 면적은 35평의 가족실 공간 및 방, 욕실 2개, 옥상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3층까지 승강기가 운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3층에 안방 공간이 마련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계단은 대리석 및 계단 센서 등 채광창호, 철제 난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3층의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해서 시스템 창호, 와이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에 9mm 등 바닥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드레스룸 공간 및 욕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우물형 천장에 9mm 등 바닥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및 화장대, 스타일럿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 공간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각 부스별로 해서 공간 분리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붙박이장 및 휴전트가 천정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각 부스별로 해서 변기시설 및 샤워시설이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매립형 욕조 및 세면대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층에 가족실 미니 거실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전면 창호, 바닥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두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강화유리 및 조적 벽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 조명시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에 나이매립 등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욕조, 샤워시설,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있는 단독주택 헤세드를 안내드렸습니다. 세 가지 스타일로 해서 지금 나와 있고요. 구조, 가격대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들 및 교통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